어, 최근에 공익 제보 유튜버 저격 사건이 총 세 건 정도가 있었어요. 그 세 건이 뭔지 아세요?
음.
유튜버 그 오에프에이디인가요?
오파드라고 합니다.
아, 오파드?
<laughs> 뭘 진짜.
다시.
음.
그런 걸 악용되는 걸 막기 위해서 만약에 그게 악용했다라는 게 밝혀지면 그 업체도 문을 닫게끔 법이 강화돼야 됩니다.
그래서 얼굴 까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국회를 박건호 변호사가 저보고 계속 가라고 하는데 이제 안 간다고 안 하잖아요.
음.
가겠습니다.
음.
가서 이런 거 만들겠습니다. 저를 밀어주십시오.
너무 야심을 지나치게 드러내서 요새는 힘듭니다.
음,
일단 장가라도 갔으면 좋겠어요. 어디 간다 간다 하지. 안녕하세요. 영사, 사십 대 영사.
영사, 음, 사십 대. 아, 현타 오네.
<laughs>
강 변호사님, 변호사님 운동 하시잖아요.
저 운동 진짜 매니아죠.
식단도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식단 요새 매일 하죠. 매일. 식단 몇 년째 하고 있어요.
음.
요즘에 음. 프로틴 들어간 음식이 되게 핫한데
저는 진짜 프로틴 음식 종류별로 막 다 막 찾아가지고 먹거든요.
프로틴 빵 드셔보신 적 있어요?
저 처음 들어봤습니다.
음.
빵이 어떻게 프로틴이, 빵은 다 탄수화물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프로틴이 함유된 빵이라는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유튜버 분들 중에서 최근에 성분 검사했다가 프로틴이 이십사 그램인가 들어가 있는데 팔 그램만 들어가 있고,
역시 거의 거의 삼분의 삼분의 일밖에 안 들어갔네요.
와, 사, 사기네. 어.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저는 프로틴을 매일 먹잖아요.
음.
저는 프로틴 음료에 이십일 그램이 들어있냐 이십사 그램이 들어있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삼 그램 더 들어있는 걸 먹거든요.
그래, 당연히 그러겠죠.
근데 만약에 이십사 그램 들어있다고 했는데 팔 그램 들어있으면 이거 사기예요. 이거 진짜.
그렇죠. 완전 사기죠. 예, 예.
어.
이런 표기 오류나 내용들이 있잖아요. 확실히 사기에 들어가는 건가요?
이거는 뭐 표시광고법 위반도 될 것 같고 여러 가지 사기까지도 만약에 법리 구성을 하면 가능할 여지는 있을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쪽 다 알고 그랬다면, 예, 이거는 사기일 가능성도 있죠.
네. 음.
근데 그 유튜버가 이거를 이제 성분 함유된 내용을 영상으로 만들었다가 빵을 판매하는 판매사한테 거액의 소송을 당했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드리네요. 진짜 이거는.
음.
그, 진짜 사람이 그렇잖아요. 먹는 거 갖고 장난치지 말라 그랬잖아요.
음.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되는데 먹는 걸로 속여서 그렇게 돈을 벌었는데 그걸 공익제보한 사람을 상대로 입막음 하려고 소송까지 제기한다? 완전 미친놈들이네. 예.
그리고 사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운동하면서 식단을 하는 사람으로서 단백질 함량은 진짜 식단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진짜 그 표시가 몇 그램 돼 있는지를 보고 다 제품을 고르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요즘 단백질이 들어있는 음식들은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겠죠.
야, 이렇게 맛있는 게 어떻게 단백질이 이렇게 높을까라고 의심되는 제품들도 솔직히 저도 많아요. 근데 검사를 안 해봤으니까 그냥 거기 표시되어 있는 걸 믿고 먹는 거란 말이에요.
음, 맞아.
근데 이게 만약에 팔 그램 들어있는 걸 알면서 프로틴빵 듣기만 해도 혹하잖아.
음,
그거를 이렇게 팔았다? 이거 진짜 법적으로 소송하면 문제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감자빵, 가, 감자 많이 들었잖아요. 맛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소송이 들어왔어요.
예.
근데 이런 경우에는 실제로 형사처벌이나 민사소송이나 이런 걸로 들어갔을 때 처벌을 받을 가능성도 있나요? 제보를 한 사람이?
만약에 허위가 아니로 사실이라면, 폭로를 했던 게 사실이고 공익적인 충분히 있다면 당연히 처벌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만약에 얘기를 했는데 약간 허위 사실이 있었다. 만약 허위 사실이 있었다고 한다면 뭐 처벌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유튜브 더돈 씨는 그 제보했던 게 거의 다 사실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피디님 질문이 아주 좋은데, 우리가 형사처벌을 하는 명예훼손이라는 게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훼손을 하는 경우가 있고 허위 사실을 적시해서 명예훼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허위 사실을 적시하면 형량이 더 높아지고 가중처벌이 돼요. 근데 사실을 적시해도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형법이라든지 정보통신망법은 처벌을 한단 말이에요. 그 경우에 위법성이 언제 조각이 되느냐, 공공의 이익에 부합할 때는 위법하지 않다라고 봐요. 사실 적시 명예훼손을 해도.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도던 씨가 했던 그 성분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중의 알 권리, 공공의 이익에 상당히 부합한다라고 평가될 여지가 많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설사 형사 고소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위법성이 조각이 돼서 불송치나 무혐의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명예훼손을 허위사실만 처벌을 하잖아요. 진실한 사실에 대해서는 최대한 표현의 자유를 보장을 하면서 처벌을 하지 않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무서우실 거예요.
음.
왜 그러냐면 누구나 고소를 당하면 무섭지 않겠어요? 대부분 저희 같은 법조인도 만약에 고소 들어오면 무서울 텐데 일반인들은 당연히 무서울 거고, 근데 방금 말씀하셨던 위법성 조각 사유라 그래서 해당되지만 공공의 이익에 부합되면 위법성이 조각됐다는 건데, 그래서 사실 이럴 때마다 아, 사실적시 명예훼손이 이거는 좀 부작용이 너무 크지 않나라는 생각도 사실 들긴 하더라고요.
공익제보라는 말이 되게 약간 줄타기 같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사이버 레카가 된 유튜버도 처음에는 공익제보라는 명목하에 시작을 했다가 어느 순간 레카가 되고 자극적이고 되는데, 이 공익제보와 이 진짜 명예훼손의 이 선이 정말 애매한데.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제 예전에 그 먹방 유튜버 중에서 하얀트리 그 먹방 유튜버 있어요.
맞아요. 음,
제가 먹방 맨날 좋아, 좋아하잖아요. 먹방 게임방 제가 그, 그 두 개 좋아하니까 술방. 요즘 캠핑 가서 술 먹는 것도 재밌어요. 네, 죄송, 아, 많이 길죠?
서두가 길어.
<laughs> 알겠습니다.
본론이 뭐예요?
<laughs> 하얀트리라고 거기서도 이제 간장게장집을 갔는데
리필된 간장게장이거든요. 깨끗해야 되는 리필된 음식에 밥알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자기가 실수를 한 건데 이게 그 간장게장집을 신선하지 않고 돌려 쓴다, 그런 식으로 잘못 오해해가지고 발생한 문제를 그것 때문에 그 식당이 망해버렸잖아요.
음,
음식은 되게 신선하고 되게 잘하는 식당이었는데 본인의 실수로 음식이 재활용하고 있다고 그런 식으로 영상을 잘못 올려서 그걸로 인해서 그 회사 아예 망해버렸거든요.
그쵸.
이런 공익제보를 만약에 이번에 도던 씨처럼 고소를 당해버리면은 공익제보를 하는 사람이 아예 없어질 것 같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일억짜리 민사소송을 받았다, 형사 고발당했다, 이런 식으로 막 되게 무서워하는 영상을 제가 봤- 봤는데.
음, 음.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그걸 위해서 누가 있습니까?
강앤박?
강앤박이 있잖아요. 고민되시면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바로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공익 제보를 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게 뭐가 있냐면 공익신고자 보호법이라고 있고요. 그리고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에 공익신고자들을 어떻게 보호할지 보호조치라든지 불이익조치 금지라든지 신변보호라든지 이런 규정들이 다 입법으로 제정이 돼 있어요. 그거를 현실에 맞게 적용을 지금 하는 게 좀 미비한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 공익제보자들이 아직 보호를 못 받고 있을 뿐이지, 만약에 필요하면 보호 요청을 하십시오.
그래요. 보호 요청을 하시면 이것도 그렇지만 만약 소송을 당하면 소송도 이겨서 소송비용도 전부 돌려받고 그놈들한테 만약에 형사로 걸었다면 무고로 누가 봐도 명백한 허위사실이면 저희가 어쨌든 무고로 잡아뜨릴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공익제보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상황이 생기시면 부담감 영 점 일도 갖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음.
근데 이게 또 지금 말씀드려놓고도 좀 죄송한데 국민권익위원회 뭐 부패 방지 뭐 관련된 공익신고 보호자 법률이 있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공익신고 여기 엄청 많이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 다 보호해주냐? 보호 안 해줘요. 왜냐면 공무원들이 인력적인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보호해줄 사람이 보호 있는 사람이냐 아닌지를 또 거기 나름, 나름대로 내부적으로 판단을 하면서 정작 공익신고자가 이미 그 사이 보호를 못 받고 다 이제 신상이 털려버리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제도적으로 이런 법을 만들어 놨다는 걸로 끝날 게 아니라 현실에 맞게끔 법이 운영되도록 보호 조치라든지 이런 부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점점 이제 요즘에 느끼시면 알겠죠. 저번 예전 영상부터 국회 법 맨날 얘기를 하시고 계세요. 제가 예, 예.
아, 진짜 저는 이거 진짜 저는 만약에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이거 법 제가 개정할 겁니다.
음, 맞습니다. 점점 이제 여러분, 그 여러분의 그 뜻이 현실화 돼가고 있습니다.
진짜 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가겠습니다. 예, 이제 보내주십시오.
아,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뭐 국회 가려면 그냥 뭐 지하철 타면 가겠지만.
언젠간 갈 겁니다. 어, 최근에 공익제보 유튜버 저격 사건이 총 세 건 정도가 있었어요. 그 세 건이 뭔지 아세요?
음,
하나가 첫 번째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유튜브 도던이랑 프로틴 빵 업체.
유튜버 도던.
진짜 제가 운동광으로서 이거는 정말 화가 나는 사건이고, 두 번째,
예. 예. 영상 중에서 강호석 변호사님 몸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이 있습니다. 확인하십시오.
고개 왼쪽 더 이쪽 이쪽 신경 더 써야 돼. 오케이.
그리고 유튜버 그 오에프에이디인가요?
어. 오파드라고 합니다.
아, 오파드? <laughs> 다시.
뭘 진짜.
스토어 사건이 뭐냐? 그 지퍼, 와이케이케이 정품 지퍼를 사용하지 않은 사실을 이제 폭로한 거예요.
근데 또 이게 말이 나왔던 게 이게 이 와 관련돼서 자기가 퇴점 조치를 시켰다고 하지만 사실 또 이제 상당한 지분을 갖고 있다고 해요. 예?
음, 사실상 뭐 동일인이다. 어, 이렇게 의, 그런 의혹이 있죠.
그래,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그래서 오히려 스토어가 그 해당 공익 제보를 한 유튜버를 명예훼손 그리고 업무방해로 오히려 형사 고소를 해가지고 수사 진행 중이죠. 어.
제가 방금 얘기했던 유튜버 사망여우, 그 저도 영상 봤거든요. 사망여우분이 이제 기업의 허위 광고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밝혀내고 하니까 그 업체 회사들이 아예 그냥 역으로 이제 명예훼손이랑 그런 걸로 혐의를 고소를 하신 거예요. 사망여우 상대로. 예.
근데 저는 진짜 이런 공익 제보자들은 좀 보호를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권익위라든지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아까 보호자 신고법이라든지 이런 게 제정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권익위가 역할을 못해요. 왜냐면 제가 그런 사건들을 다뤄봐서 알잖아요. 저희가 다뤄봐서 알잖아요.
음.
역할을 못하니까 결국은 공익 제보자는 내가 내 스스로가 이거 나를 보호해야 돼.
보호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딱 두 글자만으로 판단하잖아요.
강앤박?
아이, 영사.
아, 영사.
늘 우리만. <laughs>
어떤 한 업체에서, 경쟁 업체에서 저 업체를 죽이기 위해 공익제보란 명목하에 저 업체를 저격을 함으로써 죽이고 자기네들이 올라가면 그건 또 악용되는 거 아닌가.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피디님 지적이 정확합니다. 그런 걸 악용되는 걸 막기 위해서 만약에 그게 악용했다라는 게 밝혀지면 그 업체도 문을 닫게끔 법이 강화돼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얼굴 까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국회를 박건호 변호사가 저보고 계속 가라고 하는데 이제 안 간다고 안 하잖아요.
네.
가겠습니다.
네.
가서 이런 거 만들겠습니다. 저를 밀어주십시오.
너무 야심을 지나치게 드러내서 요새는 힘듭니다.
음.
일단 장가라도 갔으면 좋겠어요. 어디 간다 간다 하지 말고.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그럼 물어보지를 마, 전화해서.
<laughs>
사막여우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허위 광고 관련해서는 딱히 규제를 많이 안 하잖아요.
협약 과태료죠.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허위 광고가 계속 끊임없이 막 계속 만들어지고
맞아요.
그러니까요.
어, 어. 음.
저희가 또 부동산 사건 하잖아요. 부동산도 허위 과장 광고 겁나 많아, 많아요.
겁나 많아요. 맞아요.
그래봤자 해봐야 과태료인데 부동산은 수억을 인생에서 수억을 태워가지고 사는데 너무 규제가 너무 약해요.
음. 그러니까 사실상 과태료 뭐 몇십만 원 내고 과태료라든지 이행강제금이라든지 이런 제재적인 행정처분이 더 현실에 맞게끔 현실화돼야 돼요.
응.
같은 경우에는 경찰에서 조사하는 게 아니죠. 허위 과장.
형사사건으로 뭐 표시광고법 위반으로 고소가 된다, 고발이 된다. 그러면 경찰에 수사를 하는데 솔직히 솔직히 경찰 수사관님들 이런 법 잘 모르거든요. 모르기 때문에 수사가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청에서 행정처분으로 행정지도로 이거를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실질화되지 않고 있어서 문제인 거죠.
음, 이 영상을 보고 도더 씨나 오파드나 사망영호 씨가 연락 왔으면 좋겠네요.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오늘은 저희 지난 시간과 정반대로 이제 공익 제보자들을 어떻게 하면 보호하고 어떻게 하면 이 역할을 더 순기능을 갖게 할 수 있을 것인지를 중점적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공익 제보자들은 보호가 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데 다만 그 공익 제보라는 미명하에 혹시라도 이걸 악용하는 사례가 있다면 그것도 역시 또 우리 법이 다뤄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적절한 지향점을 접점을 잘 찾아 나가는 게 저희가 지향하는 목표입니다.
기업들이 이제 자금력이 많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돈을 써서 법적 압박이랑 고소를 통해서 이렇게 그 공익 제보자들을 괴롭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요. 저희는 이런 사례가 없도록 철저하게 이긴 다음에 소송 비용까지 전부 반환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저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프로틴 함량이 그렇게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는 진짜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저는 도무지 납득이 안 됩니다. 그걸 통해서 많은 이익을 봤다면 사실 그거는 정말 잘못됐고 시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변호사님 헬창이셨네요.
헬창이죠. 지금도 단백질 먹고 싶다. 아, 배고파. 아휴.